I'm so happy.
<laughs> 뭐가 기대돼요? 너? 기대되는 게 있어?
숙소.
응?
숙소.
숙소가 기대돼? <laughs> 내일 기차 타는 것도 기대되지 않아? 아침에 봅시다.
유부초밥.
안녕. 시작할게요.
드디어 갑니다. 어디로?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말랑깨롱.
1번으로 나가려면 여기로 나가는 거예요. 1번. 뭐 에스컬레이터 두 번 타면 뭐 거기 뭐.
여기 두 번 타는데 여기일 것 같은데? 이도야, 이렇게 많은 에스컬레이터 본 적 있어? 없지. 여기가 바로 서울역이야.
공항 같은데?
공항? 아닌데.
아, 공항 같아.
알겠어, 내려.
다시 한번 열차 정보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수 엑스포로 가는 KTX 산천 511 열차가 잠시 후 7번 타는 곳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오늘 서울역을 12시 8분에 출발하여 여수와 목포로 가는 복합열차입니다.
가운데 잼이야. 치킨이 매운, 치킨이 좀 매운 것 같아.
이거는 매콤한
어떤 맛인가요?
감자 샐러드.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여수엑스포역에 도착합니다.
여태까지 자다가.
오늘도 한국철도를 이용해주신 승객님께 감사드립니다.
얼른 내려야지.
가시는
자, 여기 딱 서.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됐어.
아직 안 찍었어요?
찍었어.
어떡해요? 해주세요.
나 뭐야? 수밤바다.
가자. 보는데 한
엄마, 근데 저기 놀이터에서 좀 놀고 싶어요.
여수의 믹.
도와주세요.
이도 발이 커져서 이제 발 안 빠질걸? 두 개씩 밟는다고 생각해봐. 두 개씩. 그러면은 이도야 내려와.
겁이 많아서 검사는 하겠다.
안녕하세요.
네, 윤 대통령 체포 적부심을 앞두고 청사.
그 다음에 도산 케이블카 타러 가세요. 그래서 좀 더 걸어갔다 이리 나오시면 모이린 커피라고 있어요. 모이니. 그 다음에 어디 가냐? 도산공원으로 가세요. 나중에 구경 한번 하시고 케이블카 타고 어디냐 이리 오동도로 건너오셔야 돼.
3일 정도. 네. 아,
아, 이거 타면 오동도까지.
네, 오동도 입구에 내리셔야 돼.
네네.
크리스탈 타셔야 돼.
크리스탈?
아, 바닥 뚫린 거?
유리. 네, 다 동백열차 다녀요. 동백열차 타고 완전 들어갔다가 오동도 밖에 구경하지 마시고 둘레길로 들어가셔야 돼요. 둘레길. 나오실 때도 추우니까 또 동백열차 타고 나오시고. 네, 레일바이크 타러 가세요. 여수는 레일바이크가 이 바닷가 쪽으로만 다녀요. 유람선 안 타실 거죠? 유람선 타실 거예요? 다 유람선 타고 구경 갔다 오시잖아요. 그럼 한 8시 반이나 돼요. 그럼 이제 밤 야경 가셔야 돼. 소주 한잔 해야 되잖아요. 여기 교동 야시장 포차하러 가세요.
교동야시장.
드시고 해안도로를 좀 더 해양공원 다시 또 걸어 나오시면은 나오시다가 다리 아픈 택시 타고 그냥 이리 숙소로 오시면 돼요. 예, 그러면 구경 다 하신 거예요.
뭘 꼭 먹어야 되는 게 뭐죠?
아, 꼭 먹어야 되면은 여기 가면은 남진이 명가 게장이라고 있어요. 갈치조림 드세요. 갈치조림. 그분이 왜 남진이 명가 게장집이라고 하냐면은 남진이 그 모창대 있잖아요. 모창대에서 대상 받은 사람이에요.
아,
그래서 텔레비전 많이 나왔어요.
맞아, 맞아.
예, 예, 그 사장님이.
아, 사장님이요?
관광 스쿨버스가 있어요. 구경하는 관광버스. 예, 관광 스쿨 있는데 아침에 출근 하루 동거 있고요. 저녁에 동거 있고요. 하루에 동거 있고 그래요. 2층 버스는 시내밖에 안 돌아요. 그리고 예, 1층 버스는 아침에 왔고 저녁에 들어오는 차 있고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야경 보는 차 있고 그래요. 네, 문 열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구경하시면 돼요.
커피 하나 사가? 숙소에 그런 거 없으려나?
자, 우리의 숙소를 공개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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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도 블라인드.
어?
여기도 블라인드. 저기도 블라인드.
여기서 자면 되겠네. 이도 딱 베개 딱 한 개 주셨네. 그치?
이쪽을 이렇게 둘 수 있어.
조심조심. 와, 여기가 없네. 마실 것도 없고. 근데 뭐 잔은 다 있어. 소주잔이랑 이런 거.
저게 스피커 있다.
그럼 뭐?
4시.
나.
좋다,
그치? 바다가 바로 보이고.
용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그러니까 엄마의 심부름을 하면은 되는 거야. 이것도 화장실 이렇게 딱 잘 들고 가. 이렇게 잘 들고 그거 일단 갖다 놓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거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이거 종이에다가 칠해보고 싶어.
이걸 왜 종이에다가 칠해놨어? 괜찮은 걸까?
아니요, 안 괜찮아요. 전혀. 엄마, 와. 엄마 너무 커졌어.
신나게 졸다가 갑자기 왜 그러는데?
그래도 진짜 잘 잤다. 조금 깨서 그렇지. 첫 번째 군인은 익산에서 내리시고, 두 번째 아저씨는 전주에서 내리시고, 세 번째 아저씨는 순천에서 내리시고.
순천에서 5시에 가도 웨이팅 있다는데.
4시 반쯤 가야 되나?
지금 4시 반이야.
이? 뭐 날리는 거야?
오, 세팅을 잘 해놓으셨는데 <laughs> 이거 딱 위에 올려. 딱 이렇게 샤워타월 위에 빛 올려놨고요. 휴대폰 가지고 와. 나와.
하기 싫어. 오잉. 졸리네. 미안해. 이도야, 이도야, 선생 이도야.
이도가 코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약을 챙겨서 저녁을 먹으러 갈 거랍니다.
빛나핑 상상 노트.
아, 색연필.
우와! 그리고 쏟아졌습니다. 너무 많아서요. 이건 티니핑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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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아, 아.
계단에 올라가는 건 정말 귀찮은 일이야.
어른 진통제, 소화제, 목 아플 때 먹는, 기도가 눈 간지럽다고 할 때 넣을 밴드도 가져왔고요.
그런 뭐야? 아니야. 이건 제가 두통 왔을 때, 다리 아플 때 먹어도 돼.
맞아요.
알레르기.
그 약이 한 짐입니다. 약이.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체온계. 재셨어요?
저.
몇 도예요? 어? 37.4도야.
이상하다.
난 37도. 헬서가 오래됐네.
너도 아니야.
어머, 까마귀 떼.
찍어라, 찍어. 빨리 유튜버 뭐하냐, 찍어. 빨리 유튜버 찍어.
우와, 저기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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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아.
야, 이거 진짜. 찍고 있어요, 제가.
나보다
너무 멀어서. 우와, 여기 울산의 그 까마귀 떼처럼 그런 느낌이다.
여기가 까마귀 떼가 아닌 것 같아.
까마귀야, 저기 봐봐.
까마귀가 물에 저렇게 내려앉는다고 생각해?
어, 울산에서도 약간 저런 식으로 까마귀 떼 줬는데?
이게 돌산대.
우와, 지금 구름에 이렇게 해서 눈사람 해가 됐어, 이도야. 와우.
여기가 제일 이뻐.
어디요?
<laughs> 여기.
여기 공원이 제일 이쁜데
우와.
저기까지 와가지고.
<laughs> 기사님.
봤어? 이제 봤어?
우와, 진짜 크다.
봤어? 응?
감사합니다.
봤어? 한 5분만 있으면 없어져. 5분도 안 걸려.
와, 그니까.
금방 내려가고.
와.
생일이 와야 7살이야. 떡국 먹고 한 살이 아니고 미역국 먹어야 한 살이야.
근데 나도 예전에 처음에 혼자 왔을 때는 이렇게까지 막 돌아다닐 순 없으니까 버스가 저기야. 저 무슨 한옥 같은 거 있지? 저기에. 저기 갔었거든. 구경하러.
왜냐면 이 앞에가 섬이 365개가 있어. 그래서 다 해를 막아버려.
아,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성식당. 아, 여기에
식당이 앞창 그거 아니었나?
맞아.
여긴데?
바로 앞이네. 대성식당에 왔는데 며칠 뒤에 올 복층식당이 바로 앞에 있고.
복층식당을 가야 되나?
아니야.
저 밥 안 먹을래요.
3명입니다.
맛있겠다.
약간 그림 그릴래.
먹어볼까?
칼칼하지.
와사비 먹는.
여기 잠깐 치워줘.
피조개고요. 너무 높아가지고 어패류를 다 삶아내라고 해가지고 닭이고요.
그리고
네.
여기다가
살짝 가. 뭐가 많다. 2, 4, 5,
네, 속 보하라고 먼저 드리는 거예요.
6, 10, 11, 12, 14, 15, 15가지가 나왔어.
아, 고맙습니다. 속 먼저 달래시라고. 술 먹을 거니까.
아, 오, 이도 계란 하나 먹을래? 아, 이미 거기로 갔어?
계란.
삶은 계란이에요.
응,
삶은 계란이야, 이거.
삶은 계란.
그럼 너 하나 다 줄까? 그래.
하나 주세요.
응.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산이요. 엄마 산이요. 시나모롤 구름.
자, 이제 아빠가 산까다리야.
어, 이도가 좋아하는 완두콩도 있어.
너무 달라.
맛있게 먹어. 우리도 맛있게 먹을게.
나도 앞접시.
완전.
속 보호하라.
응.
아빠는 술을 먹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가?
아,
이야.
고맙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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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청 두껍네.
김에 앞에 양념장 찍으셔가지고 갓김치랑 초생강 락교 취향별로 올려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레몬은 삼치 뿌리지 마시고 앞에 양념장에 뿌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
와.
집에서 썰어 먹는 건 다르네.
오징어도 있고 새우도.
좋아하니 즐겁다.
우선 장에다 하나 찍어주고요. 이 장에 뭐가 있군요.
우와, 엄청 잘 잡혀. 대박. 그냥 한번 먹어볼까?
푸름이에 대한 시골에서
완전 녹아버려. 그냥 찍어 먹는 것도 엄청 맛있네. 그치? 진짜 맛있지? 이게 완전 두툼해, 진짜.
또
딱 한 줄만 더 먹고 싶어. 근데 그렇게는 안 된대. 아까 전에 들었어.
내가 봤을 때 낚시가 좋아.
지금 몇 시야? 6.
호떡도 있네.
김밥, 와플, 어묵꼬치, 소떡소떡, 10원빵이야. 빵이 되게 인상 깊었나 봐. 10원빵 어디서 먹었는지 기억나?
원래 망아 거기 옆에 있는 거기에서 치즈 막 두 개 넣고 이렇게 반죽해가지고 꾹꾹 눌러서 10원빵 모양이 나오고 치즈 쭉쭉 들어가는 그 빵이었잖아요.
맞아.
나도 써요?
너무 깨끗하게 비웠어. 오늘 남편 <laughs> 소진으로 마감. 지금 너 휴대폰 줘봐봐. 몇 시인지.
지금 현재 시간 7시 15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일찍 마감되는 곳을 우린 먹었습니다. 뒤에 잠시 <laughs> 놔뒀어.
너 여기 선생님들한테 이거 술자리 다 사야 돼.
일 텐데 <laughs> 분명히 내가 어딘가에 놔뒀을 건데 이상한 거야.
어디에 제일?
엄마가 앉았던 뒷자리 식탁 위에. 잘 먹었습니다.
아니야.
아유.
<laughs> 루피! 루피 어디 갔었어 그동안? <laughs>
<laughs>
오늘 오랜만에 루피 나왔나요?
진짜 완전 루피인데?
아니야, 루피 아니야. 나 인도야.
종포 S 꼼파냐 2,200원.
어?
야,
여기네 엄마가 원하는데 인도 맛집. 기타 매달아 놓으셨는데?
얼굴.
이게 완전 인도 분이 하는 데 같아. 와보고 싶어.
이거 봐봐.
이순신 갈비탕이네 진짜?
이순신 갈비탕.
뼈 해장국도 있어. <laughs> 대박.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순신 뼈 딸기 뭐 주십시오.
뼈 해장국. 감사합니다.
또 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내일 여기 다시 사러 오자. 선생님한테 감사하니까. 야, 이만큼 맛있는데?
사장님한테 보여드려. 반죽이 소진되어 조기 마감이야, 효동. 반죽이 소진되어서 조기 마감됐어.
이렇게 아무 표정 없이?
엄마, 근데 이거 찍어서
어.
<coughs> 뭔 말하려고?
저 생일 때 역사 이야기 하는 거에다가 사진 그거 붙이고 싶어요.
오?
아, 오케이, 알겠어.
좋은 생각. 그럼 엄청 멋진 밝은 표정으로
응, 옆으로 비켜. 알았어, 엄마 찍어줄게. 하나, 그 뭐, 제 책이야?
이 로비쇼 웃으면서 야호!
<laughs> 하나, 둘, 셋. 눈을 왜 안 떠?
이렇게 하고 싶어요.
눈 뜨고
아. <laughs>
있는 것처럼.
사기.
됐어. 찍었어.
이렇게 하는데요.